자동문이 궁금할 땐 여기. 동진에이디.
안녕하세요. 동진에이디입니다. 오늘은 오래된 주차장 자동문을 새 걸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벌써 10년이 지난 현장인데요. 이번에 비스포크 차고문이 나왔다는 소리를 들으시고 과감하게 교체하시기로 했습니다. 일단 먼저 철거를 해보겠습니다. 철거 마무리하고 비스포크 차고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비스포크 자동문은 동진에이디 특허 상품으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일관화된 기존 제품이 아니라 수많은 다양한 컬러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조합해서 나만의 자동문을 만들 수 있는 제품입니다. 100% 국내 생산으로 불이 나도 타지 않는 불연성 판넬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 현장은 비스포크 차고문의 다양한 컬러 중에 매직 바이올렛이라는 색상을 선택하셨습니다. 매직 바이올렛은 보시는 각도마다 색이 변하는데 핑크소라, 회색보라 등등 언제 봐도 질리지 않는 컬러입니다. 저희 동진에이디는 깔끔한 시공과 48시간 내에 처리해드리는 AS로 사후 관리까지 힘쓰고 있는 회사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